这一句阿弥陀佛，
이 한마디 아미타불에 참된 정성, 청정심, 공경심을 담아 염불한다면 한마디 불명호 안에 무량무변의 공덕이 있게 됩니다.
如果是真诚心、清净心、恭敬心来一句 佛号，无量无边的功德，一般人不知道啊。
일반인들은 모릅니다. 왜 염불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지를.
为什么念的效果不有口
앞에서도 말했듯이 염불을 입으로만 하고 마음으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就是前面讲，
용심이 한결같지 않아 마음이 산란하고 신심이 부족하며 발원이 간절하지 않아서 염불이 망상에 뒤섞여서 끊어짐이 있기 때문입니다.
用心心是信心不足，愿发的愿不恳切，念佛有夹杂，
바꿔 말하면 염념의 세간의 오욕 육진에서 벗어나지 못해
有间断，换一句，念念呢没有用在世间五欲六尘，
날마다 이것들을 생각하니 불보살을 상념하는 시간이 너무나 적습니다.
天天想这些，
아울러 전일하게 염불하지 못하니 염불의 효과가 나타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想念佛菩萨的时间，所以念佛的效果不彰啊，只有少数人，
단지 소수인 아주 적은 수의 사람들만이 전일하게 염불하는데 대다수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很少数，专一念佛，得了重病，医生宣布不能救，
중병이 들어 한의사가 치료 불가를 선언하여 자기가 곧 죽게 됨을 알게 되면 대개 이러한 때 일체 인연을 내려놓게 되고 일심으로 염불에 전념하게 됩니다.
知道自己快 要死了，大概这个时候把万缘放下，念到半个月、一个月，他的病念好
보름이나 한 달 동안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그의 병이 좋아졌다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에게는 아직 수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了。
그가 얻은 중병은 업장이자 일종의 수업이자 원친체주인 것입니다.
一种是宿命，一种是冤亲债主。佛号功德都能够
당신이 비록 그와 왕래가 없어도 진실되게 불교를 공부하고 염불했다면 이러한 공덕이 그에게도 일부분 미치게 됩니다.
能消灭，能化解，没有给他往来。 你真学佛了，真念佛了，这个功德
비록 당신이 진력을 다해 그를 위해 회향하지 않았다 해도 그는 일부분의 공덕을 얻습니다.
虽然你没有刻一个形象给他，他也得一份。
为什么？他跟你有缘，
왜 그럴까요? 그와 당신은 인연이 있어서 당신의 장점으로 인해 그가 덕을 본 것입니다.
你有 好处是这么个道理
이러한 도리로 그의 병이 호전된 것입니다.
啊。那像这一桩事情，
이러한 일처럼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는 약 10년의 과정 가운데 적어도 60, 70건의 예를 보게 되는데 나 역시 무척이나 많은 예를 보았습니다.
我们在学佛这 几十年所看到的例子，
이는 정말이지 거짓말이 아닙니다.
至少有60，我看到很多啊，这真的不是假的啊。为什么那么重要？
왜 그렇게 중한 병이 생겼을까요? 두 가지 업 가운데 하나는 수겁입니다.
这两 种业一个是宿业，
당신이 전생과 금생에 저지른 죄가 너무나 무겁기 때문입니다.
过 去今生自己造的罪，另一种是冤亲债
또 다른 하나는 원친체주로서 당신을 찾아와 괴롭히고 당신의 목숨을 요구하러 옵니다.
主，要你命的啊！他为什么会他走了？
그런 그가 어떻게 당신을 용서하고 떠날 수 있겠습니까?
阿弥陀佛本愿威神加持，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위신력이 당신에게 가지하고 당신이 진실되게 염불하여 48원이 가지하게 된 것입니다.
你真念佛啊，真正有信心，坚定的心
참되고 바른 신심, 확고한 신심이 있고 왕생 발원의 마음이 있다면 내 일생 중에 하나의 목표, 하나의 방향이 있게 됩니다.
啊，有愿心，这一 生一个目标啊，一个方向，
하나의 방향은 서방극락세계이고 하나의 목표는 아미타 부처님을 가까이서 친견하는 것입니다.
一个目标，亲近阿弥陀佛，极乐世界成佛，
극락세계에서 성불한 뒤에는 부처님처럼 자비의 배로 널리 중생을 제도하게 됩니다.
像佛一样大加持，
무릇 당신과 인연 있는 중생이라면 당신을 존중하지 않을까요?
凡是跟你有缘的，能不尊重你？
당신에게 탄복하지 않을까요?
能 不尊重你？
아니면 당신을 다치게 할 수 있을까요?
他会伤害你吗？不可能了。
불가능합니다.
啊，为什么？你成就了，就是他们成就。
왜 그렇습니까? 당신이 성취했다면 그것은 그들의 성취가 됩니다.
你 肯定 你会得度他
당신이 그들을 제도할 것을 긍정한다면 부처님께서 인연 있는 중생을 제도한다고 말합니다.
们。啊，无论跟你有恩有怨，或者是有债务。
당신에게 은혜 또는 원한이 있거나 누군가 당신에게 채무가 있거나에 무관하게 모두 제도를 받습니다.
啊，在这个世间可以做一成
이 세간에서 하나의 티끌도 없이 오염되지 않으려면 철저히 방아착해야 합니다.
彻底
하나의 좋은 일로서 대승불법과 극락세계를 대중에게 소개한다면 이는 무척 좋은 일입니다.
啊，只做好一桩事，把大乘 佛极乐世界介绍给大众，这是大好事
사람들이 불법을 명료하게 인식하고 이해하고
啊！让大家
가르침에 따라 수행하게 한다면
明了佛法，认识佛法，理解佛法，依教修行，我们这一生就没有空过啊！
우리의 일생은 헛되이 지낸 것이 아닙니다.
那么多人的利益，他 能不往生没这个道理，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익을 얻는다면 스스로 정토에 태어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런 도리가 없기에 스스로 왕생극락을 결정함에 한 점 의혹도 없는 것입니다.
自己决定 的，一点疑惑都没有。